안녕하십니까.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의 저자 공미정입니다. 오늘은 이계진아나운서의 에세이 남자도 가끔은 옛사랑이 그립다 43번째 낭독 시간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염주 걸고 나쁜 짓 하기. 물론 나도 포함해서다. 어떤 큰 힘에 기대어 덕을 볼 수 있다면 당연히 기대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에게는 있다. 그 큰 힘 가운데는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닿지는 않지만 종교의 힘이 큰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내가 잘하면 더 말할 것도 없지만 자비로우신 부처님의 힘은 내가 잘못하는 것까지도 용서하시며 나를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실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다. 부처님만은 아닐 것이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이며 그냥 막연하게 느껴지는 하느님이나 아무데나 붙여 쓰는 신에 대한 기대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오산이고 모욕일 것 같은 생각이다. 타 종교는 함구하고 부처님 전에 합장하고 절하는 사람들끼리의 이야기만 해보자. 항상 사람이 부처이며 우리들 마음속에 부처님이 계시다고 하는데 그것은 저마다의 가슴 속에 있을 것이라는 양심을 뜻하는 것이 아닌가 모르겠다. 그렇다면 두 가지의 경우를 비교해보자. 영화 아재아재 바라제에서 기구한 운명과 인생 유전에 강수연 양이 머리를 깎았다. 비록 영화의 한 장면이지만 관객들은 강수연 양의 삭발한 모습만을 보고 그가 불가에 입문한 것으로 규정한다. 그런 강수연 양이 어느 날 옛날에 인연을 맺었던 남자를 만나 어두운 자리에서 자꾸 벗겨져 나가는 벙거지를 열심히 덮어쓰는 장면이 있다. 영화를 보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인지 몰라도 그 장면을 보며 박장대소했다. 나도 물론 함께 웃었지만 박장대소는 하지 않았고 그러한 행동 속에 진실을 생각해 보았다. 삭발한 머리를 두렵게 생각하는 그 마음의 진실, 바로 그것을 생각해 봤던 것이다. 그렇다면 그는 실제로는 용서받을 수 없는 나쁜 짓을 하고 있을지 몰라도 본질적으로는 그 나쁜 짓을 용서받고도 남을 소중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그는 적어도 나쁜 짓을 해도 용서받고 보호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머리를 깎지는 않았을 것이다.
영화가 아닌 우리의 주변을 보자. 머리를 깎아야 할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 뜻을 같이 한다는 의미로 보아야 할 불자들이 염주를 내보이거나 내걸어 놓고 퍽 어지러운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마치 그 염주의 위력을 무한히 믿고 있다는 듯이 말이다. 거리에 차를 타고 나가보자. 자가용이건 영업용이건 큰 차건 작은 차건 운전석 앞쪽에 있는 후사경, 백미러에는 염주가 서리서리 감겨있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다. 미안하지만 자가용과 영업용 중에는 개인 택시에 더 많은 듯하다. 애써 쌓아올린 부를 한순간의 재앙과 사고로 잃고 싶지 않다는 순수한 뜻일 것이다. 불심이 깊은 아내가 하늘 같은 남편의 무사고를 빌어 가정의 행복을 지켜야 하겠다는 가슴 뭉클한 뜻이 서려 있다고 본다. 이 땅의 어느 아내가 그 염주를 걸어주며 마음 놓고 과속하고 기분 나는 대로 난폭운전하며 방해하는 자가 있거든 눈 올기고 욕을 퍼붓고 지나가라고 했을 것인가. 그러나 그 염주를 서리서리 걸고 있는 사람은 전혀 의식이 없는 듯 마구 행동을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그럴 때마다 후사경에 걸린 염주는 더욱 요란스럽게 흔들려 남들의 시선을 끌게 된다. 삭발한 머리가 두려워서 그 격정의 순간에도 벗겨져 나가는 벙거지를 열심히 덮어쓰는 속마음과 염주를 내보이며 당당하게 마구 행동하는 그 마음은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이다. 언젠가는 나도 동료 아나운서 한 사람이 출장길에 사다 준 단주를 지니고 다닌 적이 있다. 한 손 가득 잡히는 단주를 책상 위에 놓아두고 가끔 자동차 기어 손잡이에 걸어놓기도 하고 어떤 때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며 단주화를 세며 다닌 적도 있다. 그러다가 거리에서 자동차 후사경에 부담스러울 정도로 염주를 서려 걸고 마구 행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는 내 단주를 슬그머니 서랍 깊은 곳에 감춰버렸다. 왜냐하면 나의 그 어떤 잘못된 언행을 보게 된 사람이 내 책상 위에 있는 단주를 보고 비웃을 것만 같아서였다. 내가 느끼지 못하는 나의 잘못이 남에게는 보일 수 있기 때문이다.
지니거나 걸었으면 두렵게 생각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할 것이다. 오히려 염주를 차에 건 뒤에 더욱 조심하고 삼간다면 아마 그 마음이 진정 부처님의 보살핌이 되어 안전한 운전을 하게 되고 사고를 막아줄 것이다. 반대로 걸어놓고 지닌 후에 마구 행동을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부처님의 보살핌을 받을 수 없어 화를 자초할 것이며 또한 수많은 신도들과 불교계 그리고 그 무엇보다 부처님을 욕되게 할 것이다. 염주를 건 책임을 못하겠거든 보이지나 않게 해야 한다. 빈손으로만 합장하고 고개 숙인 백발 할머니의 모습을 생각해보자. 아무 욕심도 아무 번잡한 생각도 없이 고개 숙인 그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을 부처님은 가장 어여뻐하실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불자들은 함께 모범되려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누구 먼저가 아니라 나 먼저 또는 나만이라도.